야, 정말 이거. 아니 왜 이 고라니 피해가 이렇게 많이 나가지고. 야, 머리 아프네 이거. 이 고라니란 놈들 말이다 이거. 고추는 아주 완전히 이거 끝났는데 생장점 다 잘라먹고 뭐 이파리 다 뜯어먹어서. 아니 어떻게 이렇게 고추만 잘라먹었나? 이게 새순을 잘라먹어서 이게 고추가 될란가? 아, 이야, 복잡하네 이거. 어떻게 될란가? 아, 그래도 뭐 생각보다 상추는 그 생장점이 조금 있긴 있네. 이런 것들은 뭐 좀 나긴 나겠네. 아까워서 그렇지. 아, 요것도 뭐 완전히 죽은 건 아니고 물만 열심히 주면 이놈들이 부드러운 거 먼저 이렇게 따먹었구나. 참. 그래도 놀래서 달려온 거보다 달려온 거 상, 상상보다는 그래도 좀 많이 살아있네 생각보다. 아, 참. 대파 이런 건 잘, 대파 이런 건, 대파 이런 건 잘 자라고 있는데 이놈들 이거 이게 향이 강하니까 이건 안 먹었네. 야, 저번에 얘기한 대로 이거 저 부드러운 거 따먹네. 고추잎이 부드러운 거보다. 생각보다 고구마도 다 그런 건 아니라 저쪽에 그 저 옥수수도 그대로 있고, 아유, 그래도 전체를 다 먹은 자고 이제 깜짝 놀라서 와봤더니 그래도 그건 아니네. 고구마 이런 거 순이, 순이 잘린 거는 누가 그러는데 안 여문다 하던데, 이파리 있어도 이거 그 저 생장점을 잘라버리면 자라긴 하는데 고구마가 안 여문다라고 농사짓는 후배가 그런 얘기 하는데 어떤 게 맞는지 모르겠네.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요것도 위는 잘라버렸구나. 아, 참. 뭐 오이 괜찮고 토마토 괜찮고 이놈들이 아주 가장 부드러운 것부터 잘라 먹었구만. 쑥갓 다 잘라 먹고, 여기 저 깻잎은 향이 강하니까 이놈들이 손을 못 대서 이렇게 그냥 살아있는 것 같고. 근데 그 구교수 말대로 그 순을 다 잘라도 잘 자란다는 건 그, 그 누구, 누구 얘기인가 한번 들어, 누구 발상인가 한번 봅시다. 잘 자랄 자인지. 아, 좀 짜증, 좀 짜증은 나지만 상추, 고추, 그 뭐야, 그 저, 어, 고구마 순, 어쨌거나 그 피해는 받지만 그래도 일부 어, 그 저, 그 뿌리 식물도 남아 있어서 다행입니다. 근데 이놈들이 그 저 이거 이 열이 어쩐 이 저 어 흩뿌린 상추는 안 먹었냐? 이렇게 이쁜데. 야, 참 특이해요. 야, 이런 이런. 아, 물이 없어도 당근하고 아, 이 그 흩뿌린 상추는 잘 자라고 있네. 오, 물만 있으면 더 잘, 잘 자랄 텐데. 아이고, 웃긴 놈들이네. 밖에 있는 고구마는, 망 밖에 있는 고구마는 또 잎도 안 뗐어요. 이렇게 생생하네. 이게 또 무슨 조화야. 참나. 야, 이 코스모스는 벌써 몽울이 지네. 조금 있으면 꽃이 핀다는 얘기네. 어우, 많이 졌네. 이쪽으로 쭉 하니까. 오, 여기도 몽울이 지고. 야, 이제 뭐 다음 달이면 코스모스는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야, 이거 봐. 오, 얘네가 아주 척박한데 제일 잘, 잘 자라는구만. 물이 없어도. 야, 이제 좀 보강 좀 했다. 아이고, 고추나무도 좀 몇 개, 한 열 개 사다가 보강을 좀 해봤고, 상추는 그래도 상당히 좀 많이 살아있긴 한데, 어쨌거나 저 중간중간에 그 저 사온 거 가지고 보강을 좀 해놓고 이렇게 에, 좀 그물망 쳤습니다. 그 아까 얘기한 대로 요렇게 그 저 투망식 그물망, 아, 이제 고추는 좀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쳐봤는데, 요거는 이제 어, 여기 이제 창고에 있던 거, 이렇게 고추 오늘 한 열 포기 심었는데, 야, 고추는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이거 우리 저, 어, 농막에 와서 이거 없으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이거 투망식으로 한번 이렇게 쳐봤고, 그래서 어, 요렇게만 해놓으면 뭐 제자리 점프 아니면 이게 들어가기도 어렵겠지. 아이고, 혼자 하려니까 또 시간이 꽤 걸리네. 자, 여기 이렇게 투망식으로 하고 고추하고 상추 보강해 봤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어제 그저 갑자기 고라니 먹었다고, 어, 고라니가 피해 많이 봤다 그래서 점심 이쪽으로 먹으러 오면서 잠깐 둘러보고, 어, 고추 열 개, 그 다음에 상추 열다섯 포기 저 추가 식재 많이 먹은 거 뽑아내고, 그러니까 투, 저 그물식, 어, 투망식, 어, 저 노루망 설치하고 갑니다. 아, 요거는, 요거는 손 대지 말아야 될 텐데. 아.